이쁘잖아. 좋아하는 배색이거든요? Smooth water's the Spons, glimmer with the white passing of the

Fly but staying high in this unknown. Timid stars waiting for the after hours, painting with the light, showing every night this unknown. Winter falls just to spring to summer's cold 하느라고 그동안 사인 택배들이 좀 있거든요. 어, 좀 뜯어보려고요. 보리타 필터고 쿠팡으로 주문을 해놓고 금방 올줄 알았는데 해외 배송이었더라고요. 결국에는 너무 늦게 와서 생수를 지금 먹고 있어. 요 요거는 주방 타일이에요. 알리 주방 타일을 9가지 정도 샘플을 주문을 해가지고 실제로 본 다음에 골랐거든요. 쇼트로도 올렸었는데 댓글에서 추천해주신 거랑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거를 통합을 해가지고 주문을 했어요. 아마 다음 영상에서 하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 타일입니다. 이거는 실링펜인데 제가 실링펜을 할까 말까하다가 결국에는 주문을 했습니다. 배송이 온지는 좀 됐고 저희 집 천장이 좀 낮은 편이에요. 천장이 낮은 집에는 실링펜 설치를 추천을 안 하더라고요. 공간이 작아 보이는 거에 그렇게 신경 쓰지 않는 편이라서 그냥 해 보기로 했어요. 셀프로 한번 설치를 오늘 해볼 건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설치를 할때 뜯어봐야 될것 같아요. 이거는 오르시떼 잠옷입니다 제가 오르시떼 잠옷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것도 지금 오르시떼 잠옷이고 이거 말고도 몇벌더 있는데 일단은 예쁘고 질이 좋아요 오르시떼에서 제품 협찬을 해주셨고 오르시떼 잠옷이 여성, 남성, 아동까지 잠옷이 있거든요 가족들끼리 세트로 입게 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M 사이즈로 주문을 했고요 이게 지금 S거든요 제 진짜 사이즈 보면 S가 맞기는 한데 잠옷 같은 경우는 많이 입고 자주 빨다 보니까 조금 줄어들어 가지고 짧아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예전에 오르시 때 잠옷에서 사이즈가 없어서 M 사이즈를 주문했던 잠옷이 있는데 좀 넉넉하게 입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다 M 사이즈로. 골랐습니다. 레드랑 물빠진 민트 컬러 조합의 바지, 로브예요. 제가 로브는 입어본 적이 없는데 세수만 할때 그냥 안에다 반팔 입고 로브 걸치면 입고 밖에 편할 것같아가지고 바지랑 로브로 골라봤어요. 이거 로브입니다. 그리고 여기 귀여운 패딩. 이브는이 들어가 있이요는이는이브랜드이 브랜드는 이브어요는 브랜드는 이브랜드브랜드이 그린 스트라이프의 잠옷이고요 이런 디자인입니다 근데 약간 셔츠 같아요 잠옷이 모기자루 같은 of... 제가 좋아하는 배색이거든요 핑크랑 그린 of... 와 이거 진짜 너무 먹마워 이게 엄청 무거워요. 발릴지 모르겠다. 일단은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사히 했고요. 사실 하다가 조금 삐그덕거리긴 했거든요. 그래서 계속 유튜브 보면서 했는데 설치가 잘 됐어요. 근데 이거를 다시 뗄 겁니다. 지금 실링펜이 흰색이거든요. 제가 진한 우드 톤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진한 우드 톤 실링펜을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다시 떼서 시트지 붙이고 설치하려고요. 스 e t 설치를 다 했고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w i n g s w a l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CCTV가 안 돼가지고 직접 체크를 하러 한번 가야 될것 같아요. 다녀와서 밥을 먹든 뭘 사오든 하겠습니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Vanish and find you holding someone else's heart. with the wife awesome We're just human after all. Sun or snow, all the life it seems to know. And all we have this is just part of how it goes, how it goes. It's unknown.

we do that we're just human Kind of love. What is it? What is it? What is it?